유하! 어서 오십시오 여러분, 세글자입니다. 자, 오늘의 콘텐츠는 이제 페파보라돌이를 꺼낼 때가 되었죠. 검미솔 보스들을 좀 뛰는 걸 보여드렸었는데요. 살렸으면 센 보스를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오늘은 보여드릴 게 바로 검은 마법사 솔풀입니다. 제가 해보고 싶은 이유 중에 제일 큰 이유가 보라돌이 너프를 먹으면서 이제, 아, 이거 너프라고 해야 되나요? 정상화라고 해야 되나요? 너프라고 하면 어허, 정상화라는 좋은 말이 있습니다. 이렇게 자꾸, 아, 그거 또 그러잖아, 이거 봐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, 예, 정상화. 페파가 그 6번의 정상화를 거치다 보니까 보라돌이는 충분히 가능했음에도 불구하고 할 수가 없었죠. 네. 그래서 이번에 그걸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. 미숙한 컨트롤이지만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금은 좀 고트긴 해. 아, 얘는 헥사를 하나 더 열어주고 싶으면 욕심이 있는데? 헥사2 한번 열어볼까? 효율이 너무 좋으니까 그냥 떡작을 하더라도 너무 좋기 때문에 있던 두 개를 받아주면은 보공주 좋았어. 자, 봅시다. 2억 3,700만이었습니다 현재. 자, 떡작으로 그냥 한 방에 끝냅시다. 5 이상만 가자 제발. 오! 일단 목표치는 달성. 자, 목표치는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이제 올라가주면 고마운 겁니다. 슛! 528. 여기 아래자리가 뭐 미쳤는데요. 그냥 여기만 그냥 쭉 뻗었는데? 529. <laughs> 얘 10 찍겠는데? 이렇게 되면 얘가 1000 찍는 게 맞아. 10렙 가는 게 맞다 오히려. 가자! 아, 나 이 새끼가. 기다려봐. 10 좀 찍자. 아! 정말 보기 싫은 거 569야. 웬만하면 그냥 50 가자. 아, 근데 씨, 왜 이렇게 이 슬픈 예감은 늘 틀리지 않는다고? 고! 오케이! 5랑 5 두 개 더해서 마지막 10 찍어버리기. 아, 깔끔해, 깔끔해. 아, 너무 좋아요. 이거지? <laughs> 2억이 필요해? 오케이. 공마 6. 자, 요렇게 해서 2억 4,668만이 되는 겁니다. 솔플 가능 192% 그냥 두드려 팬다는 겁니다, 여러분. 근데 이건 이제 컨트롤 좋았을 때 맞아요. 이 컨트롤 좋았을 때인데 자동 회복 쓰자, 형? 아, 나 진짜. 뭔 전사 링크요. 아, 나 진짜. 어디에 뭔 그런 링크를 껴놔 지금. 아, 나 여러분 뭔 겁마 하는데 뭔 얘 극딜 메타가, 아, 얘 극딜이 자꾸 까먹네 내가. 우리 패파 지존분들 극딜 한 번만 좀 써주실 수 있을까요? 대형비 3개.
와, 귀신같이 채팅이 조용해지는 거 봐. 아니, <laughs> 너무, 너무, 너무 조용해지는데? 그래도? 페파를 누가 하냐고요? 너무해. 근데 극대 순서도 모르는 거 보면은 자들 <laughs> 정말 내가 한 번에 끝낸다 진짜. 아우, 내가 얘네들 안 되겠다. 손풀기야, 손풀기. 건마가기 전. 아, 얘가 후딜 때문에 좀 빡세긴 해. 자, 다 올려. 버프 싹 다 올려. 자, 배리어. 이볼템페 포세이큰 렐릭 오리진! 바로 얼굴 쏴주시고요. Relic Abound, Relic Abound까지 다 딱 들어가고요. 좋아. 자, 이거지. 그 다음에 Resonance만 쫙쫙 박아주면 돼. 이제 여기서 피해주고. 아니, 얘가 후딜 때문에, 이 불디불디가 후딜 때문에 좀 빡세긴 해. 이게 진짜 괜찮은데? 나 좀 역시 좀 한 2주 이거 주보 잡다 보니까 아, 좀 잘하네. 아, <laughs> 내가 내 컨트롤 잘한다고 하기 좀 그렇지만. <laughs> 자, 여기서 거북 맛있게 하나 먹어봅시다. Go! Wow. 뜰리가. 아, 뭐 하면 뭐 약하다 마다 여러분들 그만 좀 하고 일단 그냥 여기에 좀 이렇게 좀 집중해서 보자. 지금 보상이 제일 약해. 그니까 지금 보상 보고 깜짝 놀랐잖아 지금 방금 전에. 하드건마 첫 보들 첫 도전 갑니다. 스킵. 아, 써야겠다. 아, 좆됐다 이거. 여러분 잠깐 미안합니다. 이건 내가 미안합니다. 내가 실수했습니다. 될 줄 알았는데 죄송합니다. 이거 다시 하겠습니다. 네, 이거는 다시 하는 걸로. 그냥 위점 블링크 하겠습니다. 그냥 편하게 안전하게 위점 블링크로 맞추겠습니다. 그래도 이 아씨 2분이 좋은 점을 알아냈다. 1분은 덜 기다리네. <laughs> 오리진! 아니. 오, 제발. 자, 의지 쓰고, 의지! 의지 써야 돼. 여기선 데칼 갈리면 안 돼, 제발. 이건 빼야 돼, 이건 빼야 돼, 이건 빼야 돼, 이건 빼야 돼. 이건 빼야 될 것 같아. 이건 안 돼. 지금 안 돼. 이건 빼야 돼. 빼고 가고 이거 bind로 가는 게 맞아. 됐어. 이걸 그냥 넘기는 게 맞아. 그냥 넘겨, 그냥. 아까울 필요 없어. 괜찮아, 괜찮아. 여기서 문제지.
무적기, 무적기, 제발 무적기, 씨발, 무적기 왜 안 써? 뭐, 무적기, 제발! 이 미친. <laughs> 아, 나 이 후대 때 무적기가 너무 싫어, 이게. <laughs> 아씨, 피할라 했는데. 아, 조졌다. 이거 맞았다. 아, 후딜. 올라가야 돼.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 아씨, 올라가야 돼. 블링크가 쿨타임이에요, 씨. 그러니까 범위가 넘어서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, 여러분. 이거는 한 판을 해봤으니까 다음 판은 제대로 해봅시다. 아, 근데 여러분 말 좀 바꿀게요. 자동 회복 정도는 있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<laughs> 아, 저 정도만 일단 만들어만 놨습니다. 아, 1필 낄 거예요. 만들어만 놨습니다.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. 아, 절대 안 바꿉니다. 고집 아닙니다, 여러분. 재도전입니다. 와, 이건 못 피한다. 아, 미안합니다. 이게 생각보다 어렵네요. 많이 부족하네요. 한 번만 더 합시다, 여러분. 이왕 하는 거 깨야지. 이거 어쩔 수 없어. 바로 걸었어. 무적기 올라갔고. 그렇지, 이거지. 1패는 이제 괜찮아. 1패는 부족해도 딱 이제 스킵 낼 수 있는 수준이야. 1극딜로. 아, 요 가운데는 아스트라. 제발. 안돼! 슈발 아스트라야! 맞아. 맞네. 내가 시도를 했네, 방금 전에. 그 살라고 노력을. 그래도 야, 판마다 좀 뭔가 이해도가 살짝씩 생기는 것 같아요. 노블 쓰고 가는 게 맞을 것 같아, 극딜은. 노블 없이 가면은 이거 다 안 깎일 수도. 뭐, 어디야? 가운데야! 아, 이런 타이밍 봐, 얘. <laughs> 씨, 타이밍 봐. 그 실패해서 시간이 돼서 가능한 거였습니다. 가보자. 하, 이제 그만해라. 이제 할 만큼 했다. 뒤집혀! 됐다. 아, 여러분 진짜 무적기 쓸 때마다 이렇게 간절해야 되는, 아니, 간 쫄려야 되는 게 맞아요? 너무 쫄려. 당연히 적응은 되겠지만 아직 내가 초짜라서 그렇지 뭐. 고! 포세이큰 랄릭.
자, 여기서 한번 발차기. 오, 무적기 나이스. 너무 좋고 타이밍 좋잖아. 이거지, 이거지. 자, 무적기만 잘 보면서 딜. 살짝 빼고 빼서 일로. 자, 일로 오세요 이제. 잠깐만, 이거는 으아! 지금 시드 링. 아, 이거는 쏘리. 이건 죽을게요. 이거는 지금 또 같이 패턴 겹쳐갖고. 아, 너무 실수했어요. 네. 아, 이거는 그냥 살라고 쓰는 거야. 어쩔 수가 없었어. 아, 땅게 윗건능이면 살 수가 없어. 뭐야, 여기 안 나가 이게? 아니 왜 안 나가? 뭐야 이거? 아, 이게 여기, 아, 벽 보고 못 쏘는 거야? 뭐야? 템페스트가 쉬면 벽 보고 쓸 수가 안 써지지가 않네. 이거 원래 그랬었나? <laughs> 아니, 후. 아, 이거는 여기서 자동으로 들어봅시다. 하남자 온. 살아본다. 좀 집중을 해볼게요. 사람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혹시 모를. 오씨, 오, 물약 딱 타이밍 먹었어. 얼굴을 무적기로 쓸까 그냥? 아, 근데 얼굴을 무적기 쓰기에 너무 데미지가 좋아. 그럼 얼굴을 안 쓰는 쪽으로 한번 해볼게요. 다음 극딜에서는. 우와 씨! <laughs> 얼굴! <laughs> 진짜 놀랬네 이거는. 집중, 집중. 시들이 안 바꿨어? 엘리가 원바운드? 얼굴까지 마무리! 드디어 거마법사 보라돌이가 솔플을 했습니다. <laughs> 5년 만에 그때 못다 했던 거마법사 패스파인더로 솔플을 드디어 해봅니다. 패파 해방 컷 갑니다. 못 뜬 거야? 앙 기모띠 하면서 아무것도 안 뜬 것 같은 느낌인데요? 아, 여러분 그래도 감사합니다. 야, 여기서 벌써 하늘 푸네. 아, 페파 완은 아니죠? 아니죠. 페파 완이 아니죠. 여기서 시작입니다. 이제 이 5년 만에 하는 제가 하고 싶었던 거고, 여기서 검위솔, 세레나고 칼로스까지도 지금 바라보고 있습니다. 네, 뭔가 오늘은 제 목표를 달성했다는 거에 좀 뿌듯함? 저한테 좀 그런 게 있네요. 쉽지 않았는데 여러분들 응원 도와주신 거 덕분에 잘 깼던 것 같다. 고맙습니다. 앞으로도 쭉쭉 아주 그냥 나갈게. <laughs>